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 군수님들 멀리서 이렇게 많이 오시고 또 준비해 주신다고 고생하신 장태평 농특위 위원장님 감사드리고요. 또 민영희 또 위원회 부위원장님 또 격려해 주시고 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이제 농산어촌 소멸 대응 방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의를 하는데요. 이제 여기 오늘 오신 군수님들 누구보다 고민하고 이렇게 힘들어 하실 겁니다. 조금 전에 우리 같이 잠깐 참여하면서도 여러 가지 그런 말씀들을 하셨는데요. 그동안에 이제 지방 여러 가지 소멸 문제에 대해서 수도권과 비수도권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요. 농어촌 지역의 군은 비수도권에 대한 그런 문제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시와 군이 나눠져 있는데 그런 비수도권의 문제 중에 또 군 단위는 더 어렵고 정부 정책도 뭐 비수도권에 여러 가지 이제 뭐 하지만 비수도권에 조금 큰 시나 또 조금 적은 시나 하고 군하고 또 여러 가지 그런 다른 상황입니다. 우리가 인구 문제 하더라도 전국이 0.78이지만 군 단위는 대체로 보면은 뭐 1 이상입니다. 그리고 저희 뭐 군만 하더라도 이제 지난해 1.46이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 뭐 서울이나 이런 데는 0.6도 안 되는 그런 상황 속에 저희 농어촌은 기본 인구가 적다 보니까 아무리 하더라도 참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점점 이제 악순환되는 게 농어촌 지역에는 의료 문제라든가 뭐 일자리 문제 뭐 여러 가지가 정말 쉽지 않은 그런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미래에 대한 성장 산업 그런 문제도 실제로 장기로 일자리 만드는데 농촌 지역은 쉽지도 않습니까? 그리고 의료 문제도 없다 보니까 애 하나 놓기 위해서도 도시를 가야 되는 그런 문제. 그러면 또 이제 그 비수도권에 얘기한다고 아무리 해봐야 농촌 지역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토론 때 여러 가지 이제 논의가 되겠지만 오늘 이제 물론 우리 위원장께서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 주셨지만 우리가 그동안에 고민하던 거 한번 더 짚어보고 또 우리가 새로운 그런 미래 노력하는데 한번 같이 의견을 모아서 또 정부 정책에 대해서도 이런 기회에 좀 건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생각하고요. 멀리서 오신 선생님들 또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장태평 위원장님 또 농특위에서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좋은 그런 시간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 김영미입니다. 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네요. 인구 위기가 국가의 소멸까지 염려할 그런 심각한 수준으로 턱밑까지 온 이런 중대한 시점에 농산어촌 소멸 대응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해 주시고 농산어촌의 미래를 위한 대화의 장을 열어주신 대통령 소속 농어촌 특별위원회 장태평 위원장님, 그리고 전국 농어촌 지역군수협의회 회장이신 김주숙 의성군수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9월 말로 기억을 하는데요. 지난 9월 말에 인구 감소 지역 시장, 군수, 구청장 협의회 창립총회 때 뵈었던 군수님들이 오늘 이 자리에 많이 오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기쁩니다. 당시 창립총회 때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 합심해서 지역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자 마음을 모아주셨는데 오늘 구체적인 해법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2025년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이미 전남, 전북, 경북, 강원 등 여러 지역들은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특히 농산어촌의 경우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고령화와 인구 유출 가속화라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2년도 농림어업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체 농림어업인 인구는 계속 감소하는 가운데 65세 이상 고령화의 비율이 농가의 경우에는 49.8%, 어가의 경우에는 44.2%, 임가의 경우에는 48.8% 등 우리나라 전체 고령인구 비율이 18%인 걸 감안한다면 이 수준을 훨씬 더 상회하는 초고령 이런 상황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나라 전체로 보아도 전체 시군구의 80%에 해당하는 183곳이 출생자보다 사망자가 더 많은 데드크로스 현상이 시작돼서 인구가 자연 감소하고 있습니다. 2047년부터는 모든 시군구가 소멸 위험 단계에 진입한다라는 연구 결과가 보도된 바 있는데요. 이 역시 엄중한 경고로 다가옵니다. 예, 오늘 토론의 주제가 농산어촌 소멸 이대로 좋은가입니다. 예, 모두가 다 아시는 것처럼 당연히 좋지 않습니다.
농산어촌이 소멸하면 그 지역에 살고 계신 주민들의 삶만 위협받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먹거리가 위협받을 수 있고요. 아름다운 천혜의 자연환경을 보호하고 향유하는 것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인구 감소, 지역 소멸 논의 가운데 소외되어 있던 농산어촌 소멸의 문제를 제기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농산어촌이 가지고 있는 낙후성, 불편함은 고유의 특성이 아니라 이곳을 매력적인 곳으로 변모시키기 위한 노력, 그리고 다양한 생활, 그리고 문화, 돌봄, 인프라 확충을 통해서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려는 노력과 관심이 정부와 우리 사회 전체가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구 감소는 피할 수 없는 것이지만 정해진 미래는 아닙니다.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서 희망찬 미래로 만드는 것이 지금 이 순간 저를 포함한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어떻게 방향을 정하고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미래는 소멸이 아니라 도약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발표자 중에 성주인 한국농촌경제연구원 선임연구위원께서 말씀을 더 자세하게 해주시겠지만 독일이나 네덜란드와 같은 많은 선진국들은 농산어촌을 휴양, 치유의 공간, 그리고 생태 체험의, 그리고 교육의 공간으로 나아가 6차 산업의 기지로 변모시킨 바 있습니다. 우리 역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농산어촌을 매력적인 곳으로 만들어서 청년들이 지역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교육받고 정주하면서 직업을 영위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나아가 다른 지역, 다른 국가에서 호주의 학생들이 워킹홀리데이를 오듯이 농산어촌으로 오게 하는 것이 지역을 살리면서 당면한 인구 문제를 해결하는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는 지방시대 선언을 하고 지역소멸 대응과 농어촌 활력 제고를 위해서 적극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저희 위원회도 저출산 고령사회 대책의 범위를 지역 문제까지 확대하고 6월에는 위원회 산하에 인구정책 기획단을 설치한 바 있습니다. 대통령 소속 지방시대위원회 등 관계위원회와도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고 오늘 이 기회를 토대로 해서 농어촌 특별위원회와도 적극적으로 협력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내년에는 위원회 산하의 인구정책평가센터를 설치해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인구정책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지방정부의 우수한 정책 사례를 발굴, 공유하고 컨설팅 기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저희 위원회에서는 이미 언론사들과 함께 경북, 강원, 그리고 전남, 전북을 순회하며 지역의 우수한 사례들을 그리고 귀한 제언들을 경청한 바 있습니다. 오늘 토론회에서 나온 정책 제안들 역시도 향후에 우리 위원회가 인구변화 대응 정책을 수립할 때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위원회는 지역 그리고 농산어촌의 미래가 대한민국의 미래라는 생각으로 더 절실하게 그리고 더 치밀하게 해법을 모색하고 관계부처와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먼 곳에서 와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이 의미 있는 행사를 준비해 주시느라고 애써주신 농어촌 특위 그리고 농어촌 지역군수 협의회 관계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토론에.